9월 28일 토요일 열왕기하 14장 17절에서 29절입니다.
이스라엘의 왕 여호아하스의 아들 요아스가 죽은 후에도 유다의 왕 요아스의 아들 아마샤가 15년간을 생존하였더라. 아마샤의 남은 행적은 유다 왕 역대 지략에 기록되지 아니하였느냐. 예루살렘에서 무리가 그를 반역한 고로 그가 라기스로 도망하였더니 반역한 무리가 사람을 라기스로 따라 보내 그를 거기서 죽이게 하고 그 시체를 말에 실어다가 예루살렘에서 그의 조상들과 함께 다윗 성에 장사하니라. 유다 온 백성이 아사랴를 그의 아버지 아마샤를 대신하여 왕으로 삼으니 그때 그의 나이가 16세라. 아마샤가 그의 조상들과 함께 잔 후에 아사랴가 엘랏을 건축하여 유다에 복귀시켰더라. 유다의 왕 요아스의 아들 아마샤 제15년에 이스라엘의 왕 요아스의 아들 여로보암이 사마리아에서 왕이 되어 41년간 다스렸으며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여 이스라엘에게 범죄하게 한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의 모든 죄에서 떠나지 아니하였더라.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의 종 가드헤벨 아밋대의 아들 선지자 요나를 통하여 하신 말씀과 같이 여로보암이 이스라엘 영토를 회복하되 하맛 어귀에서부터 아라바 바다까지 하였으니 이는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의 고난이 심하여 매인 자도 없고 노인 자도 없고 이스라엘을 도울 자도 없음을 보셨고 여호와께서 또 이스라엘의 이름을 천하에서 없이 하겠다고도 아니하셨으므로 요아스의 아들 여로보암의 손으로 구원하심이었더라. 여로보암의 남은 사적과 모든 행한 일과 싸운 업적과 다메섹을 회복한 일과 이전에 유다에 속하였던 하맛을 이스라엘에 돌린 일은 이스라엘 왕 역대 지략에 기록되지 아니하였느냐. 여로보암이 그의 조상 이스라엘 왕들과 함께 자고 그의 아들 스가랴가 대신하여 왕이 되니라.
아마샤는 우상숭배와 교만으로 인해 북이스라엘의 포로가 되었고 이후 부친 요아스처럼 번역의 무리에게 피살됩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아들 아사랴를 왕으로 세워 다윗의 등불을 이어가십니다. 북이스라엘은 줄곧 아람의 핍박 속에서 시달렸으나 하나님이 그들의 고난을 보고 여로보암 2세를 통해 그들을 구원하셨습니다. 마침내 그가 다메섹과 하맛까지 수복합니다. 아사랴가 재건하여 유다에 귀속시킨 엘랏은 아카바만의 북쪽 해안에 있는 항구입니다. 이것은 에돔 땅으로서 이스라엘이 출애굽한 후 광야를 지날 때 진을 쳤던 곳입니다. 그러나 다윗이 에돔을 속국으로 만든 후 엘랏은 유다의 땅이 되었습니다. 솔로몬은 히람과 이곳과 근처 에시온 게벨에서 무역선을 만들어 아카바만과 홍해를 통해 아라비아, 아프리카, 인도로 진출했습니다. 그러나 솔로몬의 우상 숭배로 진노하신 하나님이 에돔을 일으켜 유다의 대적이 되게 하셨습니다. 이후 에돔은 여호람 때 완전히 유다에서 독립했고 이에 엘랏은 에돔의 수중으로 건너갔습니다.
그 후 아마샤가 에돔과 싸워 승리하여 이곳을 수복했고 아사랴가 재건하여 유다의 영토로 다시 돌렸습니다. 그러나 이후 아하스 당시 아람의 르신에게 빼앗겨 아람인의 거주지가 되었습니다. 과거 역사는 오늘을 비추는 거울이라고 말하지만 현재 상황을 해석하는 것은 쉽지 않습니다. 어려운 시기나 평안의 시기를 어떤 관점으로 봐야 할지에 대한 궁금증이 남습니다. 오늘 묵상 본문 말씀은 제약으로 가득 찬 북이스라엘의 가장 번영한 상황을 통해 어떤 관점으로 봐야 할지 교훈을 얻을 수 있습니다. 북이스라엘은 여로보암 3세 때 부강한 나라가 되어 솔로몬의 통치 영역 대부분을 회복했습니다. 세상의 관점에서는 통치를 잘한 것이지만 성경은 주님의 은혜라고 분명히 밝힙니다. 그들의 제약에도 숨 고르기 같은 기회를 주신 것입니다. 주님의 은혜는 우리의 생각보다 넓고 크심을 볼 수 있습니다. 동시대에 하나님이 선지자 호세아와 미가를 통해 이스라엘의 죄를 지적하고 회개를 촉구했습니다. 숨 고르기의 은혜를 주며 기대한 것이 하나님과의 관계 회복이었습니다. 은혜 자체를 신앙생활의 목적으로 여기지 말고 하나님과의 관계 안에 신실하게 살아가는 것이 더 중요함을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은혜를 통한 기대에 부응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풍요의 바알을 더 섬기고 하나님을 거절해서 멸망을 초래했습니다. 상황이 마음을 둔하게 합니다. 그러니 어려움이 하나님을 찾는 기회가 되게 하고 평안이 겸손히 주의 뜻을 구하며 사는 계기가 되게 해야 합니다. 여로보암 2세 때 전무후무한 번영을 누린 이스라엘이 하나님의 기대를 외면해 멸망했습니다. 그렇다면 현대를 살아가는 우리는 어떻게 될까 생각해 봐야 합니다. 미래를 알 수 없지만 이스라엘을 거울 삼아 조심할 필요가 있습니다. 하나님이 주신 은혜를 주의 마음으로 헤아려 겸손하고 바르게 살아가는 자가 되어야 합니다. 오늘 하루 은혜의 감동에만 머물지 말고 하나님과의 친밀함을 누리며 믿음의 길을 걸어가시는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날마다 은혜로 우리를 호위하시고 보호하시고 인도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우리가 이 땅에 살아갈 때 하나님의 은혜에 만족하며 살아가는 자가 아니라 하나님 앞에 나아가 친밀한 관계 속에 들어가기를 소원합니다. 그래서 하나님과 친밀함을 누리며 이 땅에서 하나님과 동행하는 자가 되기를 소원합니다. 하나님, 우리와 함께해 주시고 날마다 하나님이 어떠한 분이신지 더 깊이 알아가며 닮아가는 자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와 늘 함께 하시고 동행해 주심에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